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큐티로 나오신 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13장과 14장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진짜 나병에 대한 이야기가 엄청나게 길게 쓰여져 있습니다. 하나하나 털 하나부터 시작해서 색깔이나 이런 구구절절한 이 나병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나오고, 그 다음에 14장에서는 어떻게 하나님이 이 나병을 다시 정결케 되는지 정결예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계시죠. 여러분, 나병이 어떤 병인가요? 나병은 막 몸이 허물어지고 이런 이제 한센병이라고 하지만 그것과는 또 좀 다르다고 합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구약에서 보면 나병은 하나님의 징벌로서 많이 드러나고 있어요. 그래서 미리암이 아론과 같이 모세를 대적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나병을 주십니다. 또한 웃시야 왕이라는 왕이 제사장을 대신해서 자기가 제사를 드리려고 했었을 때 또 나병이 생기게 되고, 또 엘리사의 종, 그 게하시가 자기가 <laughs> 나아만이 그 병을 고침받고 돌아갈 때 엘리사가 아무것도 원하지 않자 자기는 뇌물을 받아가지고 자기가 취했을 때 또 그에게 이 나병이 생기게 되죠. 예수님 시대에도 많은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에게 나아오려고 했었고, 나아오지 못하니까 멀리서 부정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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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백성에게서 떨어진, 그냥 여기서 그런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 나병 환자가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진영 바깥에서 살았어야만 되고, 너무나 어려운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죠. 지금 시대에 이런 피부병으로 인해서 이게 하나님의 징벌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지만, 이 당시만 해도 이 나병은 하나님께서 어떤 현상을 통해서 징벌의 의미로도 사용되었기 때문에 이 나병을 가진 사람들은 너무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았던 겁니다. 그런 맥락에서 이 글을 보시면 여러분 좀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먼저 오늘 내용을 보니까 제사장이 얼마나 중요했는지가 나옵니다. 당시 시대에는 의사라는 직업 자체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제사장이 이 모든 것을 관찰하고 살펴보고 이들이 진단을 한 다음 부정하다 아니면 정결하다를 이렇게 판가름을 해줬던 이런 시대예요. 그러니까 제사장의 이 역할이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겁니다. 제사장이 제사를 지낼 뿐만 아니라 그 무리에 있어서 가장 뭔가 하나님의 그 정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위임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제사장의 한마디에 이 사람이 정하고 이 사람이 부정한 그런 것이 됩니다. 우리가 이 제사장을 지금 현대로 봤었을 때 예수께서 우리의 제사장이 되시고 대제사장이 되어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가 정하다, 너희가 부정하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것이 예수의 그 계심과 안 계심, 그분이 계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누리는 것이고, 그분이 계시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죽어서 지옥에 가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 한 가지를 이용해서 이 사람의 정하다, 그 부정하다를 이 제사장의 한마디를 통해서 정하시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이 안에 있느냐 없느냐를 통해서 우리에게 정결하다, 부정하다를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접적으로 더 봐야 될 것은 14장이에요. 14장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정결해질 수 있느냐, 이것을 우리가 더 깊게 살펴봐야 되고, 우리가 부정해졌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감사하게도 부정한 가운데 있는 누군가를 다시 정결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기간들과 그런 예법들을 허락해 주셨다고요. 우리에게는 죄를 짓는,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진 그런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었다는 게 이 13장과 14장이에요. 너희가 이 병을 얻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이 죄 가운데 있음으로 말미암아 백성 중에서 끊어지고 그들 가운데 살지 못하고 너희의 판가름은 부정으로 돼 있어. 하지만 내가 너희를 다시 정하게 할 그 여러 가지 방식들을 너에게 허락해 줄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나에게 나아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14장이에요. 우리에게 똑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 가운데 있지만 그 죄 가운데 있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고 너희에게 나는 이 방법을 허락해 주었어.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부를 때, 그 이름을 여러분이 믿을 때 하나님은 너희에게 구원이 임할 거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거든요. 또 한 가지 우리가 보아야 될 게 무엇이냐면, 오늘 말씀을 보는데 저는 이런 게 마음에 와 닿았어요. 어떤 것이었냐면, 제사장에게 보인다는 것이 있었고, 제사장에게 데려간다는 것이 있었고, 또한 제사장이 스스로 진찰하는 일들이 이렇게 세 가지의 구분법이 나옵니다. 먼저 제사장으로 보인다는 게 7절, 19절, 49절에서 나오는데, 이건 무엇이냐면 자기 스스로 제사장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제사장에게 자기가 보여주는 겁니다. 나의 이 환부를 보여주는 거고, 나의 약함을 보여주는 거고, 내가 지금 상처난 곳을 보여주면서 내 상태가 어떤지, 나에게 어떠한 문제가 생겼는지를 제사장에게 스스로 나아가는 것이 보인다는 것이고, 또한 데려간다, 제사장에게 데려간다는 말이 있어요. 2절과 9절에 나타나죠. 그럴 때 누군가가 이를 끌고 제사장 앞으로 가는 겁니다. 이들이 스스로 갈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아니면 이 숨어있는 상황에서 이들을 끌고 제사장 앞으로 데려다 놓는 거죠. 그러면 그 후에 제사장이 진찰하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 끌고 간다는 게 어떤 겁니까? 그 주변이 같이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 주변이 같이 이 사람을 위해서 이 사람의 그 숨은 것들을 다시 드러낼 수 있게 그 기도를 같이 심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을 다시 하나님께로 붙들어 매고 나오는 것이죠. 그것이 데려간다. 우리가 이런 중보기도자로서 이들의 모든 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이들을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데려오는 일들이 여러분에게 주어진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는 제사장이 스스로 진찰하는 일이 있어요. 하나님이 스스로에게 죄 지은 누군가가 스스로 찾아가셔서 그들의 어두움과 그들의 죄됨을 스스로 보여주시면서 그들을 회개의 자리로 부르시는 겁니다. 이렇게 세 가지, 하나님이 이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싶으신데 그 세 가지 방침이 우리가 스스로 나아가는 것, 아니면 누군가가 중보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까지 다시 돌아오게 하는 그런 방법, 또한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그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의 마음에 찔림을 주시고 그들의 마음에 아, 나의 죄악됨을 하나님께 드려야겠다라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이 직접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너의 문제가 이것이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정하게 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죄가 여러분 가운데 있으십니까? 어떠한 나병이 여러분의 삶을 괴롭히고 계십니까? 어떠한 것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 백성에서 끊어질 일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그 가운데서 다시 정결케 되는 일들을 하나님 만들어 놓으셨으니 오늘 하루 여러분의 그 어두움 가운데서 벗어나셔서 하나님의 그 거룩함으로 정결함으로 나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